확인시켜 드릴게요. 일단 에스에스디 그리고 하드 따로 있으신 거고요.
네.
씨피유는 십 세대 일공일공오 모델이시고 메모리 팔 기가짜리 하나신 거죠?
네.
네, 팔 기가 하나. 정품 인증되어 있고요.
네.
드라이버도 다 모두 잘 잡혀 있습니다.
네.
인터넷 잘 되시고 소리 잘 나고요.
네.
뭐 인터넷 브라우저는 익스플로러 외에 크롬도 깔아놨으니까 뭐 입맛에 맞는 거 쓰시면 될 거예요. 네, 뭐 이상 없이 잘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른 뭐 궁금하신 점은 예.
어, 없어요. 네.
그리고 뒤에 모니터 연결하실 때 에이치디엠아이 아까 물어보신 거 있잖아요.
네. 네.
요쪽이 아니고 요 밑에요.
아, 네.
여기 디피면 여기 꽂으시면 되고, 예.
네. 네.
전원 똑딱에서는 일자로 돼 있어야 되고요.
네.
예. 뭐 다른 거 갖고 온 거 없으시죠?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부팅이 안 된다고 지금 그러시거든요. 어, 그냥 컴퓨터를 맡겨놓고 전화번호를 남기시고 가셨어요. 예, 이 컴퓨터의 증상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전원은 들어가고 있는데 화면이 안 올라오네요. 아까 부팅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어, 이 증상을 말씀하시는 것 같죠? 아무래도 흔한 접촉 불량이 아닐까 싶은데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컴퓨터를 한번 열어보셨던 것 같네요. 여기 뒤에 보면 지금 결착 나사가 두 개나 빠져 있는 거 보니까 한번 열어보셨던 것 같아요. 엘지 컴퓨터도 은근히 이렇게 숨어있는 나사가 꽤 있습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화면이 지금 안 올라온다.
네, 메모리 뺐다 끼니까 화면이 바로 올라오네요. 손님들께서 이렇게 화면이 안 뜬다는 증상으로 갖고 오는 컴퓨터의 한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과 같은 이런 접촉 불량 문제예요. 접촉 불량 중에서도 요 메모리 접촉 불량이 가장 많죠. 메모리를 뺐다 끼는 이런 단순한 과정으로 바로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본체 안에 보시면 요게 메모리거든요.
네. 아, 예, 예.
요게 접촉 불량일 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여러 번 껐다 껐다 해봤는데 이상 없으시거든요.
아, 네, 네.
예. 연결하시는 자리는 다 아시나요?
네, 네.
모니터는 어디 있으셨어요? 여기 꽂으셨나? 여기다 모니터 꽂으셨다고요?
예, 예, 예.
여기, 그러니까 화면이 안 나오셨나? 지금 이거, 이건 이제 내장 그래픽이라는 단자고, 요거 왜 그래픽 카드가 따로 들어가면 이 단자들은 저절로 죽어요.
아. 근데 여기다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껴가지고 했더니 되더라고요. 그동안에 거기다 끼고 했었거든요.
그럴 리가 없으신데? 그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 여기다 끼시면 안 돼요. 밑에다 끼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뭐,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저기 아까 노트북 새로 해, 그 깔아간 사람인데요.
예, 예.
찌지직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거든요. 그 왜 그런 거예요? 아무래도 먼저 하고는 다른데 내가 잘못해서 그랬나 아니면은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지금 계세요?
예, 갖고 와보세요. 예. 이, 여기서 지직지직 소리가 난다고요?
예.
원래 close는
그지 좀 그렇죠.
예. 이거는 노트북 스피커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가까운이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
예?
노트북에 스피커가 이상이 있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가까 가까운,
그래요?
예.
가까스로 이긴 striker.
이거는 수리 못해요.
예?
이거는 수리를 못해요.
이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죠? 운동 경기에서 해설하시는 분들 원래 스트라이크 하면 두드리다,
노트북에 들어가는 스피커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수리를 한다고 해도 수리비가 만만치 않아서
그럼 그러면 새로 사야 되겠네?
때리다 라는 의미가 있어서 스트라이커 하면 두드린 사람, 즉
이게 정 껄끄러우시면 이렇게 외부 스피커 하나 연결해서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노트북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아마 스피커가 조금 뭐 흔들려서 그랬을 수도 있고 원인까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왜 안 그러던 게 그랬을까?
그렇겠죠 뭐. 아유 뭐 뭐. 오래됐으면 나이 먹으니까 제가 자꾸 귀찮게 드려서 제가 몰라서 해, 해놓은 것도 있고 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그럼 그거 하나 주세요. 아, 왜 주세요.
스피커 드려요?
그럼 사가야지 뭐. 아, 그거 굉장히 거슬려. 그러면 이거 꽂으면은 저거는 이거 이거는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연결해서 드려야지 또 가져가서 안 돼. 아, 이것도 설정을 또 해야 되는 거라 빼지 말고 그냥 쓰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맞아. <laughs> 아, 예, 예, 알았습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